제십육 장. 성도를 위하는 연보에 관하여는 내가 갈라디아 교회들에게 명한 것 같이 너희도 그렇게 하라. 매주 첫날에 너희 각 사람이 수입에 따라 모아두어서 내가 갈 때 연보를 하지 않게 하라. 내가 이를 때 너희가 인정한 사람에게 편지를 주어 너희의 은혜를 예루살렘으로 가지고 가게 하리니 만일 나도 가는 것이 합당하면 그들이 나와 함께 가리라. 내가 마게도냐를 지날 터이니 마게도냐를 지난 후에 너희에게 가서 혹 너희와 함께 머물며 겨울을 지낼 뜻도 하니 이는 너희가 나를 내가 갈 곳으로 보내어 주게 하려 함이라. 이제는 지나는 길에 너희 보기를 원하지 아니하노니 이는 만일 주께서 허락하시면 얼마 동안 너희와 함께 머물기를 바람이라. 내가 오순절까지 에베소에 머물려 함은 내게 광대하고 유효한 문이 열렸으나 대적하는 자가 많음이라. 디모데가 이르거든 너희는 조심하여 그로 두려움이 없이 너희 가운데 있게 하라. 이는 그도 나와 같이 주의 일을 힘쓰는 자임이라. 그러므로 누구든지 그를 멸시하지 말고 평안히 보내어 내게로 오게 하라. 나는 그가 형제들과 함께 오기를 기다리노라. 형제 아볼로에 대하여는 그에게 형제들과 함께 너희에게 가라고 내가 많이 권하였으되 지금은 갈 뜻이 전혀 없으나 기회가 있으면 가리.
안녕하세요. 행복한 아침 묵상으로 인사를 드립니다. 우리는 이번 주 주일부터 해서 비전에 대해서 하나 둘씩 말씀을 나누고 있습니다. 그 첫 번째로 하나님이 꿈꾸는 교회라는 주제로 우리가 말씀을 나누었는데, 여러분, 하나님이 꿈꾸는 교회는 어떠한 교회입니까? 수많은 영혼을 살리고 세우는 교회입니다. 그러기 위해서 우리는 먼저 성도들을 살려야 되고 또한 교회 공동체를 세워가는 축복의 교회가 되어야 합니다. 그래서 저는 여러분들에게 부탁을 드리고 있는 것이, 여러분 이 교회 비전 카드 다 하나씩 꼭 받으셨죠? 이 비전 카드를 붙들고 매일 기도를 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 뒷면에 보면 여덟 가지 기도 제목이 있습니다. 이 기도 제목들을 보시면서 정말 우리 교회가 이공삼공 여호수아 비전이 이루어지는 그런 축복이 있게 해달라고 기도해 주시기를 소망합니다. 주님께서는 우리 교회를 통해서 놀라운 일들을 이루기를 원하십니다. 우리 교회는 반드시 하나님이 꿈꾸던 교회, 성도들이 꿈꾸던 교회, 시민들이 꿈꾸던 바로 그 교회 공동체가 되어서 하나님 나라를 건설을 위해서 사람들을 살리고 고치고 키우고 세우고 다시금 하나님의 나라 건설을 위해 보내는 그 일들을 위하여 영향력 있는 교회의 삶을 살게 될 것입니다. 저는 이제 우리 교회가 우리 교회만을 위한 교회가 아니라 세상의 열방 가운데 거룩한 영향력을 끼치며 살아가는 교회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오늘 본문에 보면 고린도 교회가 바로 그러한 교회였습니다. 고린도전서 십육 장 일 절 말씀에 성도를 위하여 연보에 관하여는 내가 갈라디아 교회들에게 명한 것 같이 너희도 그렇게 하라 라고 말씀을 하고 있는데, 이게 무슨 말씀이냐면 당시 가뭄으로 인해서 예루살렘 교회 성도들이 참 많은 어려움과 힘듦을 경험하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우리가 알고 있다시피 예루살렘 교회는 작은 교회가 아니었습니다. 정말 큰 교회였습니다. 어찌 보면 충분히 자신들의 능력으로 모든 일들을 해결할 수 있었을지 모릅니다. 그러나 당시 초대교회들은요, 그냥 있지 않았습니다. 작은 교회냐 큰 교회냐 중요하지 않았습니다. 예루살렘 교회 공동체를 위하여, 지체들을 위하여 자신들이 힘껏 헌금하여서 그 예루살렘 교회를 도우려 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주신 은혜, 하나님께서 주신 축복을 마음껏 나누기를 원했던 거죠. 저는 교회 공동체의 모습이 바로 이러한 교회 공동체여야 된다라고 생각합니다. 크다고 해서 우리의 규모만을 위하여, 우리의 교회 유지만을 위하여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큰 교회는 큰 교회 나름대로 작은 교회를 위해서, 지역사회를 위해서, 또 많은 일들을 위하여 쓰임받는 교회가 되어야 됩니다. 특별히 교회 공동체를 소외시켜서는 안 됩니다. 하나님께서 교회 규모를 크게 만드신 이유는 분명히 이유가 있습니다. 그 교회를 부흥시킨 이유도 분명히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큰 교회는요, 작은 교회를 돌보고 세워야 하는 것입니다. 그렇고 반대로도요, 작은 교회들도 분명히 작은 교회만의 목적이 있습니다. 그 목적대로 삶을 살아가면서 하나님 나라와 영광을 위하여 최선을 다해서 교회 공동체의 일을 잘 감당할 때에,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교회의 사명을 잘 감당할 때에 하나님께서는 큰 교회, 작은 교회를 뛰어넘어 건강한 교회들을 통해서 이 땅 가운데 수많은 영향력을 끼치게 될 것입니다. 그래서 저는 우리 교회가 하나님께 주신 은혜, 하나님께 주신 축복을 마음껏 유통하고 나누는 교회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그래서 사도 바울은요, 이 헌금, 연보에 대해서 이렇게 표현을 하고 있더라고요. 삼 절 말씀에 보니 내가 이를 때에 너희가 인정한 사람에게 편지를 주어 너희의 은혜를 예루살렘으로 가지고 가게 하리겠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연보를 은혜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은혜는 거저 주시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들의 삶 가운데 주신 모든 축복들 누구 것입니까? 하나님 것입니다. 우리의 것이 아닙니다. 내가 노력해서, 내가 잘해서 얻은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은혜와 축복을 통해서 우리가 누리고 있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주님께서 주신 그 은혜를 우리는 어떻게 해야 되는 것입니까? 나누는 삶을 살아야 하는 것입니다. 저는 우리 교회 모든 성도들이 하나님이 주신 은혜를 마음껏 나누며 살아가는 축복의 성도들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그런데 여러분, 하나 유의하셔야 될 것이 있습니다. 하나님께 주신 은혜와 축복, 이 은혜와 축복을요, 내 이름으로 나누어서는 절대 안 된다는 것이죠.
마태복음 육 장 삼 절 말씀에 보면 이렇게 말씀합니다. 너는 구제할 때에 오른손이 하는 것을 왼손이 모르게 하여 네 구제함을 은밀하게 하라. 은밀한 중에 보신 너희 아버지께서 갚으시리라. 오늘날 많은 사람들이 내 노력과 내 힘으로 얻은 물질이라고 생각해서 내 이름으로 많은 일들을 감당합니다. 물론 그것도 선한 일입니다. 그러나 주님께서는 우리들에게 말씀하고 있는 것이 무엇입니까? 너희들에게 준 그 축복은 은혜이다. 그렇기 때문에 그 은혜를 자기 이름을 높이는 데 사용하는 것이 아니라 누구를 높이는 데, 하나님의 이름을 높이는 데에 쓰임받아야 된다라고 분명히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리하면 하나님께서 은밀한 중에 우리들의 삶 가운데 모든 것을 갚으실 것이다 라고 분명히 기록하고 있는 것이죠. 여러분들은 지금 어떠한 삶을 살고 있습니까? 내 이름이 높아지는 삶을 살고 있습니까? 아니면 하나님을 높이는 삶을 살고 있습니까? 하나님께서 여러분들에게 주신 물질과 축복은요, 하나님의 은혜를 나누기 위해서 주신 것입니다. 그것을 잊지 마셔야 됩니다. 그래서 사도 바울은 고린도 교회 성도들에게 이렇게도 권면을 하고 있어요. 사 절 말씀에 보니까 만일 나도 가는 것이 합당하면 그들이 나와 함께 가겠다라고 말씀하고 있는데, 이게 무슨 말이냐면 고린도 교회 성도들아, 너희들이 거둔 연보를 가지고 만약에 너희들이 칭찬받기를 원하고 너희들이 영광받기를 원한다면 대신 내가 가질 수도 있다. 그래서 하나님만을 높이는데 내가 함께 해줄 수도 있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것입니다. 철저하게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 앞에서 하나님이 주신 은혜를 유통시키는 삶을 살지만 그 은혜를 유통시킬 때는 누구를 높이는 삶입니까? 하나님을 높이는 삶을 살아야 하는 것입니다. 이제 우리 교회는 우리 교회의 이름을 자랑하는 교회가 되지 않을 것입니다. 우리가 나누고 우리가 축복한다면 모든 것을 누구를 높이는데? 하나님을 높이는데 쓰임받게 될 것입니다. 그래서 저는 우리 교회가 많은 부분들에 있어서 정말 섬김의 삶이 많은 곳에 소문이 나는 교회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개인의 이름이 소문나는 것이 아니라 우리 교회를 통해서 하나님의 높임을 받았으면 좋겠습니다. 세상 사람들이 우리 교회 공동체가 하나님의 이름으로 섬기는 그 모습들을 보고, 그래, 교회가 희망이구나, 아직도 교회가 희망이구나 라는 것들을 깨닫고 주님 앞에 돌아오는 축복이 있기를 소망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나누는 교회가 됩시다. 하나님의 은혜를 나누고 축복을 나누고 하나님께서 주신 말씀을 나누는 교회. 그랬을 때에 우리 교회를 통해서 이 땅의 수많은 사람들이 주님 앞에 돌아오는 축복을 누리게 될 것입니다. 그래서 저는 우리 교회를 통해서 수많은 사람들을 다시금 하나님의 나라 가운데 하나님의 나라를 건설하기 위해 보내는 그 일에 최선을 다할 수 있는 교회가 될 수 있도록 여러분 함께 교회의 사명에, 함께 나누는 교회의 그 일에 동참해 주시는 저와 여러분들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사랑과 은혜의 아버지 하나님, 너무나 감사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들의 삶 속에서 놀라운 은혜와 축복을 더하여 주시고 오직 주님만을 의지하며 붙들며 나아가는 거룩한 하나님의 삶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들에게 축복을 더하여 주시고 은혜를 더하여 주셔서 우리가 이 땅 가운데 속에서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을 나누며 살아갈 수 있는 축복을 누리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나라가 임할 때 하나님 임재하실 때 예배가 회복되며 기적은 일어나네. 전능하신 주 영원하신 능력의 통치자 자유가 선포되어 주 백성 돌아오네. 하나님 나라 임하소서. 영광과 존귀 능력과 위엄 놀라운 사랑의 기적의 하나님 지금 이곳에 오소서.
우리 함께 같이 고백하도록 하겠습니다. 주의 나라가
주의 나라가 임할 때 하나님 임재하실 때 예배가 회복되며 기적은 일어나네.
아멘. 전능하신
전능하신 주 영원하신 능력의 통치자 자유가 선포되어
주 백성
주 백성 돌아오네.
하나님 나라, 한 번 더 같이 고백하겠습니다. 하나님 나라, 하나님 나라를 기대합니다. 한 마음 한 뜻으로 주 높고 위대하심을, 주 높고 위대하심을, 주 높고 위대하심은.